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무더운 여름 시원함과 편안함은 물론 나만의 스타일까지 챙기고 싶으신가요? 오늘 소개해드릴 바오네이처는 바로 그 해답을 드립니다. 마, 인견, chiffon 등 여름에 최적화된 시원한 소재들을 사용하여 사장님께서 직접 고객님의 체형에 꼭 맞는 핸드메이드 의류를 제작하는 특별한 곳입니다. 올여름 바오네이처와 함께 시원하고 멋스러운 나만의 패션을 완성하는 비법을 지금 바로 만나보러 가실까요?
거기다가 이거는 마 원단에 안에는 인견 속치마를 넣어서 비치지는 않고요. 그리고 되게 시원해요. 이렇게만 입으면 뭐하면 이제 티셔츠 같은 거 짝 달라붙는 티가 티 하나 같이 입고 곁들여 입어도 되지만 그런 게 좀, 좀 덥다 그러면 이렇게 볼레로.
지금 이렇게 볼레로를 겉에 걸쳤네요.
네. 볼레로는 종류가 여러 가지니까 주문한다 그러면 뭐 색상은 이렇게 여러 가지 있으니까.
볼레로는 소재가 뭐예요? 순면 망사.
예.
어.
바탕은 인견사예요.
아, 이 원피스.
이거는 육십 수 마.
아, 이건 마예요.
네. 근데 마치고는 되게 가볍죠?
아, 그러면 요거는 사이즈가 뭐 다
풀 사이즈 등치가 있는 분들은 제가 큰 사이즈로 다시 만들어 드릴 수는 있고.
아, 사이즈 주문하실 수도 있고.
저도. 네.
아,
한 팔십팔까지는 입을 수 있을 거예요.
아, 지금 요게 팔십팔도 가능한 거고.
네.
그러면 사장님 요 색은 한 가지에 흰 원피스가.
그, 그 원단으로는 화이트 하나고.
요거는 인견 원피스. 아, 인견 원피스는 흰색하고 블랙이랑 흰색이 있나 봐요. 그쵸?
아니요, 그거는 안에 거는 이제 이거 블랙이지만 이거는 화이트인데 면실크.
아, 요건 또 다르네.
예.
아, 이게 윤기가 나네.
예.
이게 이쁘다.
소재도 가볍고 시원하고 되게 고급스러워요.
응. 어, 그러니까 윤기가 나.
요거야 십육만 원.
이쁘다.
그냥 세탁기 돌리고 그냥 털어 널면 다림질 안 해도 되고요.
아, 참. 아, 그래요?
예.
아,
그리고 이 치마의 장단점이라 그러나?
그죠?
주머니가 있어요. 옆에 웬만하면 주머니들이 다 없는데 제가 지퍼를 포기하는 대신 주머니를 넣었어요.
아, 음, 가격은 얼마예요? 아, 면실크랑 나랑 같고, 고
마랑 인견은 인견도 다 같아요.
인견은. 요거는 인견. 요건 좀 차겠네, 그쵸?
예, 찰랑찰랑하고 괜찮아요.
아무. 아, 제가 한 백육십사인데 한 발목까지는 오네요.
예.
예.
그리고 만약에 이게 좀 짧다 그러면 제가 여기에 밑단에 이렇게 십 센티미터를 넣어놨어요.
예. 예. 어, 어, 맞네.
그리고 막, 예.
아, 내릴 수도 있네.
그렇죠.
아,
짧은 사람들은 이걸 뜯어서 내리면 되고, 길다 그러면 이렇게 딱 세탁소에서 한번 접어주세요 하면 요즘에 이렇게 밑단이 도톰하게도 많이들 입거든요.
음. 음, 가격은 다 같고, 색, 세 가지.
예. 세 개 다.
그리고 아까 보여주신 요 망사
볼레로. 그거는 육만 원.
같은 건데 요거는 색이 요, 요 색깔도 있고 노랑빛.
노란색, 노랑빛, 노랑.
예.
예.
그치, 앙상블이.
예.
그 다음에
검정, 검정 땡땡이.
그리고 요거는 사장님은 어떻게 해요? 요거는 면이죠?
요 면, 면하고 요건 핑크는 쉬폰.
쉬폰.
쉬폰에다가 면, 면실로 술을 놓은 거예요.
음, 그리고
요거는 아사면.
흰색은 아사면. 어, 가격은 다 똑같.
예, 만 원?
육만. 요게 노방인데, 아우, 야하다. <laughs>
이게 한복 원단 노방이라 그래갖고 가벼우면서도 그래도 이렇게 조금 보기도 괜찮아요.
음,
안 입은 것 같고 이렇게.
음, 그렇게 돼. 그런 느낌이네.
웬만한 사이즈들은 원하면 크게도 되고 작게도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 다 있는 거예요, 사이즈는.
팔까지. 응. 그렇죠. 올해 처음으로 나온 이 거즈면 나시라고 해갖고요.
음, 나시.
거즈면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염색을 한 거예요.
음.
염색은 그렇게 지금 두 가지가 있고, 끝나시에는 응, 되게 땀 흡수도 잘 되고 통풍도 잘 돼요.
그 비-, 그렇지. 그다음 요거는 끝나신데 같은 거즈면
이게 끝나시. 끝나, 예, 거즈면인데 여긴 다 이렇게 염색을 한 거예요.
요런 디자인. 그리고 색은 요 브라운색도 있고 회색도 있고 요런.
베이지도 있고, 이런 얇은 보라도 있고,
아, 보라색도 있네.
화이트.
음. 화이트도 있고. 가격은 요 나시는 얼마예요?
삼만 원.
요, 요거 다 삼만 원.
예. 네.
나시는요. 네.
이거는 육십 수 마인데 흰색을 제가 이렇게 염색을 한 거예요.
예. 음, 핑크.
오늘 핑크, 보라, 화이트 이렇게 네 가지 톤이 있는데 지금 다른 것들은 다 나가고 이거 두 개 있는데 또 염색을 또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 어떻게 입으면 돼요, 사장님?
티셔츠 위에
티 위에다가 이렇게 또
쫄티 같은 데 입고 이렇게 티셔츠 이렇게 딱 달라붙는 티나 뭐 이런 거 입고,
이거를 아, 이렇게 하면 귀엽네요.
청바지나 반바지 같은 데 입었을 때 이런 식으로 입으면 되게 엣지스럽고 귀엽다 그래야 되나? 그리고 이 뒤에는 이렇게 고무줄로 돼 있어요. 그래서 끈이 흘러내리지가 않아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요거는 색깔별로 이렇게 면도 있고 이렇게 색깔은 여러 가지예요.
아, 색깔은 음,
웬만한 프리 사이즈로 다 입을 수 있어요.
음, 단색도 있고 요런 패턴이 있는 것도 있고.
네. 네.
음, 가격은 이 얘기하셨 삼만 원.
삼만 원.
네.
이번에 새로 만든 티는 이제 이것도 마인데 저희 집 조끼에다가 받쳐 입으면 무난하게.
아, 이게 어, 지금 제가 보니까 화면에는 안 겠는데 보니까 고운 마.
약간 모시처럼.
예, 육, 예, 육십 수라 무조건 가볍고 몸에 안 달라붙고 또 세탁기 그냥 돌리고 털어 널면 다림질이 필요 없어요.
예. 음, 시원해 보겠어.
그리고 삶아도 되고 아니면 조금 세탁기 돌릴 때 낙수 몇 방울 넣어갖고는 다시 하얘지고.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이런 거는 저희 집 일반 조끼 같은 데다가 이게 요 하나만 입으면 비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비치는 게 좀 싫다. 그러면 저희 집 단골들은 거의 다 조끼를 하나씩 사, 사 입으셨으니까 요렇게 해서 뭐 바지나 치마나 이렇게 해서 입어, 이렇게 곁들여 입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조끼 뒤는 요런 모습.
음.
사장님, 요 조끼도 색깔 여러 가지죠?
예, 여러 가지 있어요. 검정색서부터 뭐 화이트, 블랙.
어디? 음, 흰색도 있고. 아, 요런 식의 조끼.
요거는 면이고요. 요거는 반짝이가 있는.
조금 반짝반짝해요. 색깔.
아, 십만 원, 이십만 원짜리. 삼만 원 안 준다고?
요건 보여요, 반짝이가?
불빛에 반짝반짝 안 보이나?
요거 반짝이 보이는데 육안으로는 보여요. 스팽클이라 그러죠?
음, 스팡클.
스팽클. 스팽클. 요런.
그래서
요런 조끼는 얼마예요, 가격?
요런 거는 육만 원, 오만 원.
어.
스팡클가 있으면 육만 원, 없으면 오만 원.
그러면
아까 보여준 이 디자인이 마 말고 이렇게 아사면으로 두 개가 패턴이 좀 틀린 게 이렇게 두 개 같이 있어요.
아. 아, 패턴이 어떻게 틀린 거지?
여기는 땡땡이고 요거는 요런, 아니야, 감은 똑같고요. 여기 안에 있는 그림 요런 모양이 틀린 거예요.
아, 모양이 틀린. 감은 뭐예요?
똑같아요. 아사.
아사면.
네.
음, 아사면.
그리고 요즘에 젊은 애들이 많이 하는 거.
젊은 사람들.
네. 티셔츠가 좀 짧다.
예.
그러면 짧은 티 안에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받쳐 입는 거.
어, 요렇게. 음.
이거는 예, 응, 그런 식인데, 예, 티셔츠 밑에다 이렇게 끼는 거.
바지 위에도 뭐 치마처럼 그, 그런 식인데 요건 짧은 거네요. 어. 음.
이거는 이런 면하고 이렇게 두 종류가 있어요. 예,
패션쇼 소품. 요거는 요런 면으로 된 거, 요런 거.
면사도 있고.
색깔은 블랙 화이트.
이것도 마찬가지로 블랙하고 베이지하고 색상은 여러 가지 있고요. 원하는 색상 뭐 말씀하시면 되고, 요거는 묶는 거. 허리 끈으로 바지 위에
아, 이렇게 돼 있네. <laughs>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묶, 묶어는 거, 묶는 거지.
예, 그렇게 묶어서 하는데 반바지 입었을 때 하면 진짜 이뻐요.
젊은 분들 청바지에다가 이런 거 하던데.
음, 예, 그런 분들 많은데 어르신들이 이게 반바지 입으면 배 나오고 뭐 엉덩이 이러는데 음, 커버가 되고 너무 이쁘더라고요.
어. 어. 아, 체형 커버?
반바지 위에다 이렇게 하니까.
아, 젊은 사람만 하는 게 아니었어?
그렇죠? 아, 아니에요. 연세 드신 분들도 많이 하세요.
<laughs> 어, 저는 젊은 아가씨들만 하는 줄 알았어.
근데 뭐 쿠팡이나 이런 데 보면은 이게 싼 게 있어요.
예.
근데 싼 거는 원단이 내가 이걸 하나를 쿠팡에서 뭐가 틀린가 그래서 하나 사갖고 비교를 하려고 내가 사놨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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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보면 원단 자체도 틀리지만 사이즈가 작아.
아, 예, 이건 너무 이게 얇다.
응, 사이즈도 다 안 맞아.
그래갖, 그래갖고 힘이 없다, 이건 좀.
응, 응. 가격 대비 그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면 돼.
이건 너무 이렇게 좀 약간, 이게 뭐라 그래. 힘이 없어갖고 이게 핏이 안 나는 거지.
응.
<laughs> 얘는 좀 딱 이렇게 힘이 있어도 핏이.
네. 응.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 집에서 어, 뭐 이렇게 비싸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제, 이제 비교를 해보면 아, 이게 비싼 게 아니구나 하는 걸 느끼세요. 요거는 사만 원. 허리 하는 거는 삼만 원.
아, 이거 봐. 음, 아까 짧은 건 삼만 원.
응, 짧은 건 삼만 원.
음, 음,
요거는 색깔별로 색깔이 이렇게 있어요.
음. 어두워, 너무 어두워.
쉬폰 검정이고 이 안에 반바지가 들어있어요. 심지가. 그래서
안 비쳐, 안 비쳐요.
그냥 비치진 않아요. 그리고 되게 좀 섹시하다는 느-, 그런 느낌이 많이 있어요, 검정은. 근데 화이트는, 화이트는 그냥 입으면 그냥 편해. 근데 입으면 핏이 이뻐요.
감이 뭐예요, 소재가?
쉬폰.
쉬폰.
쉬폰도 고급 쉬폰이라 이렇게 싸구려 쉬폰은 아니에요.
음. 아.
그래서 찰랑찰랑하니까 되게 좋아요.
음, 음.
어. 바지 이번에 새로 만든 것 중에 마.
아, 마바지.
이것도 입으면 이렇게 핏이 이렇게 되는 모양이에요. 이런 식으로 돼서 되게 이뻐요.
근데 목이 올라.
그 다들 입, 볼 때는 어, 이거 너무 커 보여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 막상 입고서 나오면 어머 핏이, 예.
아, 통도. 어. 제가 한번 입어볼까? 요 정면. 뒤에는 요래. 옆에. 네. 가볍고 편하고.
주머니는 밑에.
주머니는 이렇게 있네.
아, 이 바지는요 이태리 마라 거의 국내에는 없는 마예요. 이 시장에는. 그리고 몇 벌 뭐 안 만들어서, 그리고 이음새가 가랭이밖에 없어요. 통이에요.
아,
이음새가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는 그냥 통이에요.
아, 통이구나, 이렇게.
그래서 핏이, 핏이 탁 떨어져갖고 이렇게 에이라인 스커트 모양으로 딱 핏이 보여요.
아, 일라.
안 걷고 가만히 서 있으면은 뭐 스커트 입은 것 같은 느낌?
몸에 붙지를 않아.
예, 몸에 붙으니까, 예, 통통도 잘 돼요.
그러니까 시원하게.
연세 드신 분 생각해서 이 밑을 대부분 이게 길어야 된대요, 어르신들은. 예, 그래서 되게 길게 만들었기 때문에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네. 아, 그래서, 어, 저도 괜찮은데, 편하고 좋은데.
예.
되게 불편함이 없고, 그리고 화, 검정에는 속, 속바지가 없지만 화이트에는 속바지가 있는데 이게 이런 빨면 이렇게 되는 인견이에요. 그래서 달라붙지가 않아요.
아,
옷 자체가. 이거는 국산마. 아까 치마 만든 것처럼 육십수 마라. 이것도 핏이 되게 이뻐요.
아, 요거는 국산 마고, 요거는 이태리 마고.
응. 네. 그래서 검정은 한 일곱 벌밖에 안 나왔어요.
아, 그럼 가격도 차이가 있어요.
가격 그냥 똑같이 제가 팔만 원에 호불호가 좀 갈리긴 하는데 흰색을 더 선호하세요.
같아. 똑같이 맞으셔. 네. 여름이라 시원해 보여.
네. 그리고 흰색을 어 이거 좀 너무 야하지 않을까 했는데 입어보신 분들은 어,
뭘 야해. 그렇게 많이 안 비치, 이게 속옷이, 이- 아, 속이,
네. 있어서 괜찮은데 그러니까 볼 때는 그렇게 얘기해서 가져갔는데 막상 가져가서 몇 번 입고 빨고 하니까 다시 검정을 사러 더 오세요.
응, 응. 편하고.
네. 그래서 두 벌 갖고 여름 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요즘에 우리 손님들이 이 모자를 하나 샘플을 가져와서 계속 만들어 달라 그래요.
음, 음.
이렇게 보넷 모자라고 해갖고,
아,
근데 여기에 와이어가 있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편해요. 가볍고 아사면이라 통풍도 잘 되고 너무 가벼워요. 한 겹이라 요런 것도 마찬가지로 양면이에요. 이거는요.
그거는 좀 무늬가 있고, 그쵸?
네. 이렇게 해서 양면으로 쓰는데 이게 좀 사이즈가 크다.
음.
그럼 요 뒤에를
이게 수 있어.
이렇게 와이어로 딱 잡아줄 수가 있어요.
아,
뒤에도 이렇게 되면 별로 밉지도 않아요.
어, 주름 잡아놓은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와이어로 이렇게 딱 뭐 모자 사이즈를 내가 내 맘대로 이렇게 폈다 폈다 할 수 있어서 괜찮아요.
아, 그렇구나.
양면.
음, 초록색도 괜찮다. 산뜻해 보인다.
초록색들은 의외로, 의외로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으면. 이 근래에는 요런 게 많이 저희 집에서 가장 선호하는, 나중에 한번 예쁘게 보시고, 모자는 이건 삼만 오천 원.
음, 음, 요, 단,
요거는 사만 원. 보넷 모자라고 젊은 엄마들이 좋아하는데 그래도 이게 햇빛이 뭐 이런 걸 다 가려주니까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음. 색은 요 한 가지예요, 요거는.
아니요, 색은 이제 원하는 색을 나는 무슨 색을 좋겠다 하고 말씀하시면 내가 그걸 맞춰서 만들어줄 수 있어요.
음, 속바지.
이거 인견 백 퍼센트 화이트 인견이고 집에서 잠옷처럼 입어도 되고 아니면 속치마처럼 입어도 되는데, 이거 집에서 애기들이나 뭐 남편분이 컴퓨터 앞이나 의자에 앉으면 땀나잖아요, 여름에는요.
음. 예, 예, 예.
절대로 달라붙지 않고 시원하고, 그래서 요런 색을, 화이트를 제가 보라색하고 밤색, 핑크하고 검정은 지금 없어요.
어, 어, 품절.
품절되고 이제 주말 동안 또 제가 만들어야 돼.
아,
진짜 이거는 가족들이 그냥 잠옷처럼 입어도 되는.
시원하고.
네.
음.
이거 딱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올해 여름 제품으로는 이렇게까지 만들었어요.
가격은 얼마예요?
가격은 요거는 삼만 원, 염색은 삼만 오천 원.
사이즈는?
사이즈는 구구까지 가능해요. 프리 사이즈인데, 네, 다.
그러니까 남자분도 허리가 좀, 음.
저희 아저씨가 삼십팔이에요.
와.
근데 삼십팔도 맞아요. 그러니까 프리 사이즈로 입으면 돼요.
예.
이거는 진짜 여름 동안 강추.
음.
절대 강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